꿈이 있는 자는 결코 스스로 소멸되지 않는다. 꿈은 반드시. 춥고 긴 겨울밤, 개구리는 무슨 꿈을 꾸고 나무는 어떤 꿈을 꾸기에 봄 되면 개구리가 튀어나오고 나무는 꽃망울을 맺을까? 춥고 어두운 밤, 사람들은 무슨 꿈을 꾸고 별들은 어떤 꿈을 꾸기에 사람들은 변함없이 아침을 맞고 별들은 미련 없이 질까? 밤이 지나면 아침이 오고 겨울 지나면 반드시 봄이 오듯 모든 꿈은 현실이 된다. 개구리는 봄이 반드시 온다는 것을 믿기에 겨울잠에 든 것이다. 꿈은 반드시, 꿈이 반드시 이루어진다고 말을 하면 사람들이 순진하다거나 헛소리한다며 비웃을까? 우리는 다들 많은 꿈을 꾸기도 하고 버리기도 하고 아주 원대한 꿈을 꾸다가 아주 소박한 꿈을 꾸기도 하고 수시로 꿈을 바꿨다가 포기하기도 하고 또 나중에는 꿈이 아주 작고 소박한 바람으로 변하기도 한다. 사실 현실에서 꿈을 이룬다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이다. 그것은 아마 우리가 언제나 자기 능력보다 몇 단계 높은 꿈을 꾸거나 장기간의 노력이 필요한 꿈을 꾸기 때문일 것이다. 너무 쉽게 이룰 수 있는 것은 꿈이라기보다는 작은 바람이라 할 것이며 꿈은 그만큼 이루기 어렵기에 우리는 그것을 꿈이라 부르고 이루려 노력하는지 모른다. 따라서 꿈은 쉽게 이루어지지 않는 것이 정상이고 또한 꿈을 다 이룰 필요도 없다. 저 밤하늘의 별처럼 이룰 수 없기에 별이고 이룰 수 없기에 꿈일지 모른다. 별에 다다르는 순간 불에 타 재로 사라져버리는 것처럼 꿈을 이루는 순간 그 꿈은 사라져버리기 때문이다. 꿈은 이루기 어렵더라도 별과 마찬가지로 그 존재 자체만으로도 우리 앞길을 밝히는 희망인 것이다. 어쩌면 꿈의 존재 가치는 이룰 수 있는 가능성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존재 자체에 있는 것이고 언젠가 이룰 수 있다고 믿는 눈빛에 있다 할 것이다. 달도 별도 없는 암흑 같은 밤일지라도 아침 되면 환하게 밝아지고 한겨울 모든 것이 말라 비틀어진 황량한 들판에 새싹이 돋아나는 기적들은 세상의 모든 생명들이 태양이 다시 뜨고 반드시 봄이 온다는 것을 믿고 혹한의 추위를 견뎌냈기 때문이다.